실전문제 1회 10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앞에 집중 공략에서도 충분히 다루었던 문제죠. 자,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간단하게 문제 해결 쪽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값이 가장 큰 자연수가 되게 하는 자연수 mn. 그러면은 얘가 가장 큰 수가 되려면 얘는 어때야 된다고요? 가장 큰 값을 가져야 되고 얘는 가장 작은 값을 가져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그럼 60-m은 가능한 것은 얘는 뭐냐면 60 미만의 가장 큰 제곱인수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은 60-m이 가능한 수는 60 미만의 가장 큰 제곱인수니까 60보다 작은 수 중에 가장 큰 제곱인수는 뭐가 있습니까? 77에 49, 88에 64, 64는 안 되겠죠. 60보다 작은 수가 돼야 되니까. 그러니까 49가 가능해야겠네요. 즉, 60-m이 가능한 수는 49가 가장 큰 제곱인수가 되겠는데 이때 m의 값은 얼마죠? M의 값은 11이 되겠습니다. 다음 8 곱하기 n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요게 가장 작은 제곱인수니까 8의 배수 중 8의 배수에서 뭐 가장 작은 제곱인수죠. 그럼 요거는 뭐가 있을까요? 8의 배수 중에 가장 제곱인수는 16이 있죠. 그쵸? 16은 4의 제곱이니까. 그래서 8n이 가능한 수는 16이고 n의 값은 얼마? 2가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n 플러스 n의 값은 얼마? 13이 되겠네요. 답은 몇 번? 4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처음 보는 학생은 집중 공략에서 다루었으니까 집중 공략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